안녕하세요. 날씨온 이하경입니다. 현재 남해 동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남해상과 동해 남부 해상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우선 먼바다 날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서해 먼바다와 동해 중부 먼바다를 제외한 전 해상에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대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서해 먼바다와 제주 남쪽 먼바다 제외한 모든 해상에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남해 동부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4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앞바다는 흐리고 비가 오겠고 물결은 1.5에서 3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흐리겠습니다. 물결은 1.5에서 3m까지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구름 많겠고 물결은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중기예보입니다. 예보 기간 동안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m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